안녕하세요. 소중한 휴식입니다. 어제가 추석이고 오늘은 추석 다음 날입니다. 오늘도 추석 명절이 이제 거의 다 지나가고 있네요. 추석날, 추석 명절 아주 아주 재미있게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름에 수확한 마늘을 가지고 소독을 한 다음에 파종할 생각입니다. 지금 마늘을 일일이 분해를 해가지고 약물에 한 30분 정도 담가 놓은 다음에 심을 생각입니다. 지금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자. 두 손으로 까야 되겠죠? 예, 마늘을 분해를 다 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소독을 해가지고 이제 한 30분 뒤에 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물로 희석해가 이걸 부을 겁니다. 마늘을 부을 겁니다. 예, 저 소독약에 좀 붓고 물을 부으면 이렇게 우유빛깔 색깔이 이래 나옵니다. 이래 넣고 한번 휘저은 다음에 마늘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짹짹이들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지금 왔습니다. 마늘이 소독되는 동안 짹짹이들을 잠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운동장에서 놀고 있습니다. 모래도 파헤치면서 잘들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지금 황금부리 빼고 모두들 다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아무튼 잘들 노는 모습 보니까 참 보기가 좋습니다. 어제 비가 좀 추적추적 내려가 땅이 좀 질기는 지네요. 일단은 물을 빨리 공급하고 다른 일들을 천천히 해야 되겠네요. 예, 잠시 마늘이 소독되는 동안에 밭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는 그 양파를 심을 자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상추 씨앗을 뿌렸는데 지금 씨앗이 오밀조밀 이래 올라와 있습니다.
예, 여기는 쪽파를 조금 심은 자리인데 듬성듬성 쪽파들이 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한번 가볼게요. 위에는, 예, 이곳은 시금치와 청경채를 심었는데 봄동도 심었네요. 시금치에 새싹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는 봄동 씨앗, 한 4년 정도 묵은 봄동 씨앗을 뿌렸는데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곳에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마늘을 파종을 할 겁니다. 이쪽 두 라인에 마늘을 파종할 거고요. 이쪽은 조금 며칠 지난 후에 대파를 파종을 할 겁니다. 아, 파종이 아니라 모종을 심겠죠 아마. 그 다음에 여기는 며칠 전에 뿌린 이 적갓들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적갓과 이쪽은 청갓이고 저쪽에는 그냥 다른 채소 묵은 씨앗이 있길래 그런 종류를 골고루 한 뿌려놨는데 올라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대충 오늘 마늘 작업이 무난하게 잘 끝났으면 좋겠네요. 확실히 씨앗은 2년 묵은 씨앗들은 파종을 하니까 좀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작년 돌산갓과 2년 전에 묵은 돌산갓을 같이 뿌렸는데 묵은 돌산갓 씨앗에서는 발화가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일단은 한 몇 분 있다가 마늘을 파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을 지금 소독을 하고 있으니까. 예, 오늘 소독한 마늘을 다 심었습니다. 그런데 마늘 숫자를 너무 작게 잡아 가지고 지금 이쪽에 나무 가지를 꽂아 놓은 요 윗부분까지 밖에 심을 수가 없었네요. 아, 나머지 부분을 마늘을 더 사다가 심어야 될지 아니면은 다른 양파나 이런 걸 추가로 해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친 것 같네요. 짹짹이를 한번 보고, 아, 저 나비 저거 잡아야 된대. 아이, 요놈.
아이고, 짹짹이들을 마지막으로 보고 영상을 마쳐야 되겠네요. 아, 짹짹이들 이제 들어갈 시간이야. 들어가자꾸나. 다음에 또 놀고. 자, 모두들 들어가자. 어이, 이것들이 왜?
심슨이 머리 봐라.
어?
심슨이 머리 다 젖어가지고.
심슨이.
응.
야, 이거 막내도 아니고 모르겠다. 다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에이, 니 색칠이지. 일로 와.
들어가자.
색칠이 들어가. 들어가. 니도 들어가. 빨리빨리 유인해봐라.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제 집에.
야, 여로, 여로, 여로 다 들어가. 들어가, 여로, 말, 여로 다 들어가.
집에 가, 이제.
뭐야. 들어가, 여로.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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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 돼.
자,
어?
어이씨, 너도 왜 또 기 나오는데. 다 들어가.
자기
자, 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자, 모두 다 들어갔어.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들어가라.
들어가.
모두 다 들어갔네. 어이, 짹짹이들. 아, 심슨이 니는 안 품어도 되는데, 이 목이 억수로 많다. 아따.
괜찮다. 닭발 때문에 안 문다.
얘들. 아, 짹짹이들 잘 보내고 며칠 뒤에 또, 며칠이 아니지. 그래, 잘 지내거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중한 휴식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마늘과 그 밖의 채소들을 심으러 왔습니다. 마늘 어저께 심는데 마늘의 양이 모자라서 오늘 추가로 이래 구매를 해왔습니다. 오늘 쪽파 5,000원어치 샀는데 상태가 좀 그렇네요. 일단 5,000원어치 샀고요. 마늘도 1kg 샀습니다. 어휴, 마늘이 좀 크네. 마늘 1kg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봄동 한 4, 5년 된 씨앗을 뿌렸더니만 발화가 안 돼서 오늘 봄동 배추 씨앗을 샀고요. 그 다음에 곤돌빼기 씨앗 사고, 이거는 겨울초인데 요것도 오래된 묵은 씨앗을 파종했더니 안 나길래 또 샀습니다. 일단 마늘을 빨리 소독한 후에 마늘을 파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마늘 추가 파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봄동, 겨울초 이렇게 또 심었습니다. 심고 나왔는데 짹짹이, 어린 짹짹이들이 울타리 밖으로 나가 가지고 그놈들을 잡아 넣는다고 애를 좀 먹었습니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계란을 오늘 5개, 어저께 7개 좀 그래 나왔네요. 12개 나왔네요, 이틀 동안. 그러면 오늘 운동장에서 노는 모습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요놈들이 좀 애를 먹이 가지고 지금 넣었습니다. 그리고 일한다고 바빠가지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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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가지고 오늘 짹짹이들 영상이 많지는 않네요. 지금 숫자를 한번 살려보고 맞으면 이제 갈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마리 맞네. 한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두, 12마리 맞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아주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마늘 어저께 심다가 못 심은 부분을 구매해 가지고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마늘을 다 심고 오늘 이렇게 봄동과 겨울초를 이쪽 밭을 정리해 가지고 예, 다 파종을 했습니다. 잘 나기를 바래 봐야죠.
From side to side. From side to side. From side to side.